예, 안녕하세요. 디지털 성범죄 전문 대한중앙대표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요즘 불법 패륜 사이트로 지목된 AVMOV에 대한 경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긴급히 영상을 하나 찍게 됐는데요. AVMOV는 단순히 음란 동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사이트가 아닌 법에서 엄격히 금지하고 있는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음란물, 불법 촬영물, 그리고 성착취물 등이 유통되는 사이트로서 대대적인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사 대상은 기본적으로 사이트를 이용한 전부가 수사 대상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다만 이용자의 이용 행태가 단순 시청이냐, 다운로드냐, 유료 구매냐, 유료 구매의 방식도 포인트로 구매를 했느냐, 코인으로 구매를 했느냐, 아니면 실제 현금 결제를 했느냐에 따라 다양하며 개입의 정도라든지 댓글의 양식에 따라 수사 대상이 될지, 된다면 어디까지 처벌이 이루어질지 나눠지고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수사 대상이 된 사람은 자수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수 역시 단순히 경찰서에 가서 내 이용자였으니 처벌해달라 라는 식으로 접근하면 곤란하고, 디지털 성범죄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변호사의 조력과 전략하에 자수하여 처벌 수위를 최소화하거나 처벌받지 않고 끝날 수 있도록 대비를 하셔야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AVMOV 이용자께서는 지금 현재 본인이 처한 상황이 어떤 상황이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전문 변호사와 상의해 보시길 권합니다. 디지털 성범죄 대응 전문 로펌 대한중앙대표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